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하냐면요. 마인크래프트 있죠? 마인크래프트를 가지고 함정 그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전에 많이 한 기억이 있는데 그때는 채널을 만들지 못해가지고 그냥 제 이름으로 했고요. 이번에는 채널까지 만들어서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4칸 파주시고, 준비물은 자갈 아니면 모래 아니면 표지판, 그리고 선인장 되겠습니다. 이렇게 4칸 파시면 됩니다. 4칸 파시고 선인장이 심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선인장을 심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표지판을 해주고, 표지판을 설치하셨으면요. 일단 모래를 놔주세요. 그럼 표지판이 모래를 받쳐주기 때문에 모래가 떨어지지 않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 가려주려면 이런 걸 필요해야겠죠? 일단 모래를 요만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 이 정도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돌로 이렇게 해주면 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건 전생 맵에 사용될 그런 게 있고요. 자, 이렇게 저는 간략하게 할 거기 때문에 두 칸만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칸 됐죠? 그러면 안돼! 아! 안돼! 젠장! 다시 해야 돼! 자, 그럼 아, 맞다. 그럼 다시 하면 되죠. 그니까 이거 뭐 다시 하면 되죠. 다시. 자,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다음에 원래 전쟁 맵에서 여기 저기 쳐들어올 때 모래를 뚫고 쳐들어오겠죠? 이쪽으로 뚫고 쳐들어올 것입니다. 그렇죠? 그때 이렇게 해주고, 하지만 이렇게 작동할 거라서 이렇게 해주고, 저기 만약에 여기서 막 하고 있다 생각해봐요. 그러면 여기다 모래를 놓으면 어떻게 되느냐, 저기 깔려 죽습니다. 아까 알겠죠? 그럼 이만.